한국인들은 매우 낙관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비극적인 한국 영화와는 달리 한국인들의 매우 흥미롭고 재미있는 성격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을 즐기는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이전보다 더 현대화되고 생활이 훨씬 편안해졌으며 한국 사람들은 더 자유롭게 살고 더 아름답게 옷을 입고 화장합니다. 역시 가난한 한국은 예상했던 그대로네요. 일본에서 지옥을 경험하고 도망치듯. 한국 방문한 이탈리아 여성이 호텔 입구 도착 삼 초 만에 경악한 이유. 말도 안 돼. 한국인들 미친 거 아니야? 세상에 수십 개의 나라를 가봤지만 이런 나라는 처음이야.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여성이 어느 공원을 방문했다가 소리치며 뛰어다니는 한국인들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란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 출신의 알리체라고 합니다. 저는 약 이 년 전부터 세계 각국을 여행하며 브이로그를 찍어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여 생활하는 인플루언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한국 여행을 다녀오게 됐는데 지금부터 그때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릴까 합니다. 저는 여행 초반부터 어느 곳을 여행해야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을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초반만 하더라도 한국이라는 나라는 저의 여행 계획에 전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찾아본 적은 있지만 한국은 여행을 가기에는 관광 분야에서 많이 발전된 그런 나라는 아니었기 때문에 여행에 다소 불편할 것 같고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을 것 같지는 않았기 때문에 항상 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영국, 프랑스, 벨기에, 독일 등의 유럽과 미국, 멕시코, 브라질 같은 아메리카 지역을 주로 여행했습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꽤 많이 받아 제 에스엔에스 계정은 고작 일 년 만에 많은 성장을 이뤄냈어요. 하지만 문제는 제 에스엔에스 계정은 많은 관심을 받을지 몰라도 저 개인적으로는 많은 나라의 치안이나 불편한 사람들 때문에 늘 고생해야만 했습니다. 직전에 갔던 프랑스에서는 정말 참다 참다 못해 폭발해버렸는데요. 약 두 달 전쯤에 일주일 정도를 계획하고 프랑스 여행을 갔었는데 정말로 아침에 사기를 당하고 오후에 핸드폰을 소매치기 당하는 미친 치안 행태에 치가 떨리더라고요. 한두 가지만 간략하게 말해드리자면 저는 그날만큼은 개인적인 여정을 보내기 위해서 에펠탑 앞을 걷고 있었는데 어떤 할머니 곁을 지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무언가 땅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그분은 땅에 떨어진 반지를 주우며 저에게 그쪽이 반지를 떨어뜨렸다고 말하시더군요. 당연히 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니라고 했는데 갑자기 할머니께서는 돌변하시더니 반지가 행운을 안겨다줄 좋은 물건이니 꼭 가져가야 한다면서 대가로 돈을 달라고 하는 거 있죠. 심지어 일행이 있는지 저에게 다가와 위협하며 강매를 하더군요. 그동안 많은 여행지를 돌아다니며 수많은 사기를 봐왔지만 이날만큼은 정말이지 짜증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에는 저에게 외국인 관광객인 척 말을 걸면서 다가와 제 핸드폰을 소매치기 하더군요. 물론 저는 로마에서도 자주 겪었기 때문에 당하지 않았지만 싫증이 나서 그대로 짐을 싸서 이탈리아로 돌아왔습니다. 주 정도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다 다시 일을 시작했고 이번에는 제가 가고 싶은 나라 말고 이 주 정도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다 다시 일을 시작했고 이번에는 제가 가고 싶은 나라 말고 저의 팬들이 원하는 나라를 여행해야겠다 생각해 저의 사정 등을 적은 게시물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여행지를 추천받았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걱정해 주었고 그러면서 치안과 시민의식이 좋기로 유명한 일본과 한국을 추천해 주더군요. 제 계획에는 전혀 없던 두 나라였기에 저는 당황을 했지만 치안과 시민의식 모두 좋다니 저는 믿고 일본과 한국 두 나라를 여행해보기로 마음먹었고 먼저 비행 일정이 빨랐던 일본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일본에 도착했을 때 좋은 인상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비짓재팬을 활용한 일본 공항의 입국 시스템이 전면 풀 디지털이라고 빠르게 입국 가능할 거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공항에서 건강카드라는 종이 쪼가리를 나눠주는 것이 전부였고 입국 시스템은 조금도 변화가 없었던 것입니다. 분명 제가 조사했을 때 앱을 설치하면 천이십 분이면 입국 수속이 끝날 거라고 했는데 이런 아날로그 시스템을 이용하다 보니까 결국 십 시간 넘게 기다려 수속을 마칠 수 있었고 사전 조사했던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었기에 저는 일본에서의 첫 인상이 그다지 좋지만은 않더군요. 그런데 그런 제 꿀꿀한 기분에 초라도 치는 건지 입국 수속하는 사이에 폭설주의보가 내리면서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철도는 출발을 하지 못해 지연이 됐고 심지어 지나치는 모든 역에서 연착이 되는 불상사를 겪고야 말았죠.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천재지변이고 어딜 가나 늘 이런 일은 있기 마련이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인상 찌푸려지는 일은 그 다음이었는데 전철이 계속해서 연착이 되면서 결국 저는 예약한 호텔에 십오 분 정도 늦게 도착을 했는데요. 헌데 호텔에서 십오 분 늦었다고 체크인을 거부하는 거 있죠. 실제로 호텔 직원은 체크인하기로 한 약속 시간을 어기셨으니 방을 내어줄 수 없네요. 저는 당연히 그게 무슨 말이냐면서 전철이 연착된 게 내 잘못은 아니지 않냐며 따졌지만 소용이 없었고 호텔 직원은 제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하면서 저를 무시했고 결국 저는 너무 지쳐 환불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직원은 호텔 규정을 어겼으니 환불을 해줄 수 없다고 하더군요. 일본 호텔의 막무가내 행태에 저는 치가 떨려 호텔을 나와 이도저도 할 수 없어 결국은 피씨방에서 하룻밤을 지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다음 날이 되었고 저는 전날에 그런 일 때문에 다른 일정 모두를 제쳐두고 먼저 호텔로 가서 체크인부터 하기 위해서 새벽부터 나와 도쿄에서 오사카까지 몇 번의 환승을 걸쳐서 가는 강행군을 펼쳤습니다.
팔 시간이나 걸려 오사카에 도착한 저는 이미 녹초가 되었지만 다행히 부지런을 떨어 호텔에는 체크인 시간보다 사십 분 정도 일찍 도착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너무 빨리 와서 체크인이 불가능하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대부분 다른 호텔도 규정이 있고 체크인이 시작되는 시간은 규정으로 정해져 있는 곳이 많으니 저는 기다린다고 말했는데 이번에는 호텔 로비가 협소하니 나갔다 다시 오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분명 옆에는 투숙객들이 편히 쉴 수 있는 소파 자리가 있었는데 그곳에 앉아서 조용히 기다린다고 말을 했는데 로비가 좁고 미관상 보기 좋지 않다며 시간 맞춰 다시 오라고 하는 허무맹랑한 논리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고 또 참아 있다가 다시 올 테니 짐 좀 맡아달라고 요구했는데 그것조차도 자신들은 보관해줄 의무는 없다며 거부하더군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었던 건 저보다 조금 늦게 온 일본인 손님은 체크인을 안내해주는 거 있죠. 분명 명백한 차별행위였습니다. 하지만 더는 일본에 발을 디디고 서 있고 싶지 않아 일본을 떠나려고 마음먹게 됐어요. 그러면서 저는 치안과 시민의식이 좋다고 일본을 소개해준 네티즌들이 이해가 되지 않으면서 다시는 일본에 오지 않겠다고 그 자리에서 다짐했습니다. 당시에는 다음 여행지인 한국도 역시 별반 다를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에 다시 이탈리아로 돌아갈까 싶었어요. 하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시간도 돈도 아깝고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결국 한국으로 가기로 이번 여정을 강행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일본과 다르다는 걸 느꼈는데 공항 시설부터 시작하여 수속 중 직원은 저에게 계속해서 친절로 응대해 주었고 고작 십오 분 만에 수속을 마치고 공항 내부로 들어올 수 있었어요. 심지어 공항 내부에는 잠시 쉬었다 갈 휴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었고 더불어 인터넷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무엇보다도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인천공항에서부터 한국 문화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갔을 때 수문장교대식을 하고 있었고 또 시간이 지나니 공연도 이어지더군요. 이렇게 공항에서부터 과거와 현대 문화에 공존하는 놀라운 광경을 보고 한국 여행에 대해 살짝 기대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행여나 일본에서처럼 호텔에 제때 도착하지 못하면 쫓겨날까봐 공항 구석구석을 둘러보지 못하고 지하철을 타고 예약해둔 호텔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대한 체크인 시간과 비슷하게 도착하려 했지만 공항철도 시스템이 얼마나 좋은지 전혀 막힘없이 지하철을 타게 되어 십오 분 정도 일찍 호텔 앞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 저는 일본에서의 경험 때문에 십오 분 동안 밖에서 시간을 보내려 쭈뼛거리고 있었는데 그때 호텔 직원이 나와 저에게 무슨 일이냐며 물었고 저는 사실대로 체크인 시간이 남아 기다리는 중이라고 대답하니 들어오라고 하면서 체크인 가능하다고 말해주며 자연스럽게 제 짐까지 들어주더군요. 일본에서 받지 못한 환대에 저는 감동했고 일본과 다른 한국의 융통성 있는 시스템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심지어 체크인을 마치고 호텔 방으로 올라갔을 때는 방 안 온도를 적절하게 맞춰 놓았는지 너무 춥지도 덥지도 않아 한국인들의 세심한 배려에 너무 감동스럽더군요. 하지만 네티즌들이 한국을 추천해준 건 무엇보다도 한국의 인프라가 뛰어나다는 것이었는데 실제로 한국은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편의점하며 돈을 뽑을 수 있는 에이티엠 기계가 곳곳에 놓여 있어서 너무 편리하더군요. 게다가 호텔에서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을 타는 것도 무리가 없어 너무 좋았고 또 밤늦은 시간에도 여러 음식점이나 헬스장, 실내 골프장, 노래방 등이 운영되어서 여가 생활을 즐기기에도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제가 진짜 놀랐던 건 버스를 타고 이동하던 중 서울의 어느 공원을 지나고 있을 때 밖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서 창밖을 내다봤는데 그곳을 보니 스케이트를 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썰매를 타는 사람들 등 많은 사람들이 공원에 모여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더군요. 심지어 당시에는 폭설이 내리면서 앞이 잘 안 보임에도 말이죠. 그래서 저는 난생 처음 보는 광경에 버스에서 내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리고 가까이 다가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냐고 물으니 상관없다고 하셔서 저는 입장료를 물었는데 직원분께서는 무료라고 하시면서 그냥 들어가시면 된다고 문을 활짝 열어주시더군요. 들어가서 저도 눈썰매를 타면서 아이들과 웃으며 잠시 동심으로 돌아가 신나게 놀았습니다. 놀다 보니 이상한 장면이 제 시야에 목격이 되어 가까이 가보니 사람들은 저마다 옷이나 소품 등을 공원 근처 벤치에 아무렇게나 올려놓은 거 아니겠어요? 그 모습을 보고 왜 네티즌들이 한국의 치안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면서 추천을 해준 것인지 이해가 되더군요. 하지만 그보다도 역시 놀라운 건 어떻게 이런 시설이 공원에 설치되어 있는 것이며 심지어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전체 개방을 한 것인지 놀라웠습니다. 눈썰매, 스케이트 외에도 눈범퍼카, 빙어낚시터 등 정말 여러 가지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도 즐길 수 있는 놀이문화를 갖추고 있었고 곳곳에는 안전요원까지 배치되어 있는 모습에 순간 얼어붙어 버렸어요. 이탈리아의 경우에는 이런 시설이 있을 수도 없고 있다고 하더라도 무료로 개방하는 일은 절대 없을 거고 만약 무료라 하더라도 사람들은 과연 이용을 할까 싶습니다. 아무렴 안전이나 치안이 뒷받침되어주지 않기 때문이죠. 저만 하더라도 이런 걸 보고 엄청나게 놀랐고 저는 썰매와 범퍼카를 타는 내내 제 소지품을 품에 꼭 껴안고 타고 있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모습을 보고 있으니 시민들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는데 아무 거리낌 없는 한국의 행정 시스템의 순간 세금은 이렇게 써야 한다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질서 있는 한국인들의 모습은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선진국 시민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가슴 한켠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으면서 잠시나마 한국이라는 선진국에 산다는 건 이렇게 따뜻한 걸까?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책. 당연히 저는 이 모습을 촬영하여 에스엔에스에 올렸고 사람들은 도대체 이곳이 어디냐고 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댓글과 관심을 받았습니다. 일본에서 수준 이하의 대우를 받으며 아시아 문화의 치를 떨며 바로 이탈리아로 돌아갈까 싶었지만 이렇게 한국에 와서 한국의 놀라운 치안과 시민의식, 행정 시스템을 보니까 참으로 한국에 잘 왔다는 생각이 들면서 한국인들이 진심으로 부럽더군요. 울며 겨자 먹기로 한국에 며칠 일찍 들어오게 됐는데 덕분에 이런 한국 문화를 더욱 오랜 시간 보낼 수 있었고 심지어 제가 찍어 올린 한국의 영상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어 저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것 같아 저는 지금 기분이 너무 좋네요. 저런 공원을 본 적이 없는데 잘 찾았네.